고라니. 아!
<laughs> 똥 냄새가 나냐?
화보다, 화보다.
뚜뚜뚜. 안녕하세요, 조니티비입니다.
진짜 어이없어.
개쩐다.
짠.
준영이가 너 차 제대로 안 타봤다 해서 내가 조수석 양보했다.
아, 그런 거요?
어. 근데 여기 안전벨트 어딨어?
그거 없어, 없어. 뒤에 안전벨트 없어.
뒤에 안전벨트 없어?
안전해.
아, 안, 아, 아, 안, 아, 안전해, 제기?
그냥 차 자체가 안전하기 때문에. 아, 암만.
아, 알았어.
이나.
아니, 저기 위에 사는 사람들은 베란다 보면 뭐 보여?
구름, 구름.
헉, 진짜 그렇게 보일 것 같아.
이게, 그리고 여기 바닷가잖아.
이거 해무 아니야?
그럴 수도 있어. 차 앞에.
옆에 앞, 옆 차서 막.
좀비 이런 데로 가는 것 같지 않아?
좀비 월드.
야, 진짜 아무것도 안 보인다.
근데 만 사천 원 너무 비싸, 진짜.
나
진짜. 엄마 전화해야지.
대박이다. 진짜 시골길이야.
아,
무서워요.
야, 진짜 없어.
무서워요.
고라니. 아!
아! <laughs> 야, 진짜 어두워.
가로등이 왜 안 켜져 있어?
야, 저 도착이다. 너무 무서워 지금. <laughs>
아니야, 일일구?
아, 야, 괜찮다.
어, 일일구 있네?
야, 건강하다. 야, 야, 안심이다, 안심이다. 야, 이렇게 가깝나?
어, 모텔촌이다.
모텔?
아, 모텔촌이네.
아니, 저건 아닌 것 같아.
저기 희한, 희해, 어.
아, 저렇게 화려하지 않아?
저렇게 많지 않았어. 하나밖에 없었어, 우리 모텔은.
근데 저, 어이구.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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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오버하지 마. <laughs> 빨리 찾아줘.
아까 육백 미터였는데 지금 팔백 미터로 늘었어.
아, 그래? 저, 이거야?
이거야, 이거야. 이거 아닌가?
사운드 벨인데.
사운드 밸리.
<laughs> 티파니, 티파니 찾아요, 티파니.
티파니, 티파니. 어, 티파니!
하이드 이거. 와!
어, 티파니! 오!
맞네. 근데 앞에 오토바이가 더 무서워.
티파니. 오토바이. 어. 아, 아, 차 없지?
<laughs>
와우!
대박, 대박이다.
삼시가 힘내. 산행이야, 산행.
야, 이거 완전 일방통행이다.
누구 내려오면 바로
어디서 받고 하나? 아, 잘 있어.
차 되게 많은데?
여기 차, 여기 사이에 넣어. 삐뚤게 됐다.
어, 선 밟았어.
음.
나오지 마!
어, 이거 뜰통 치울까?
나오지 마!
똥 냄새가 나냐? <laughs> 안 갔어? 똥 냄새.
아, 여기 나네, 여기 나네.
지리야, 지려.
야, 이거 객실이 안 나는 거지?
야, 옷에, 어, 옷에
확실하지? 야.
동생이 매겠는데?
냄새, 옷에 냄새 나겠는데?
안
어.
야, 미쳤다.
돼!
똥 냄새 지려.
그냥 아무 데나 대면 되는 거 아니야?
야, 똥 냄새가 너무.
그냥 여기다 대처해.
그래야겠다.
얘 왜 저래?
아, 너무 많이 들어왔나 봐.
쟤. 아, 안 보여.
불안해, 조심해라.
응. 그 좀 친구 친구처럼 대놔야 될 거 아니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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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빨리 째껴 틀어, 빨리. 야, 어,
아유.
너무 타이트하신 거 아니에요, 운전이?
아, 좀, 널 여유롭게 태.
아니, 좀 선은 맞춰서 대, 대충 대놔야 될 거 아니야.
선 있어? 선 없어.
손이 있어?
선 없어.
아니, 좀 나란히는 대놔야 될 거
아니, 이렇게 넓은데 굳이 이렇게 바짝 된다고?
그, 그만 들어가, 그냥, 그냥 넣어. 에이, 야, 야, 그만 넣어.
삑삑해!
수고하셨어. 어, 야, 그만 가, 이제. 어, 야, 야.
아, 맞아.
맞네. 몇 호야?
십이. 불은 어떻게 켜는 거야? 이거 피를 꽂는 건 아니잖아, 이거는.
꽂는 거 아닌가?
꽂어? 어, 대박이다.
맞네. 이, 이 자주색 진짜 오랜만이다.
김치통색.
<laughs> 진짜 무색.
야, 이 침대가.
약간 옛날 할머니네 집 느낌인데.
어. 개 이렇게.
영빈이도 이러고 앉아.
아, 그니까 나랑 자자고.
아, 버거워.
영편이랑은 영, 야, 왜 이렇게 빨개?
왜 빨간지 모르겠어? 청각을 너무 많이 써서 그래.
오랜만에 같이 누워본다, 슬기야.
어, 그러자.
우리 제주도 이후로 처음 아니야, 슬기야?
어, 그래.
그때도 우리 같이 침대 썼나?
슬기 약간 고유명사야?
그때 일 인이 뭘 찍고 있는 거야, 쟤는.
잘 있어라, 티파니.
그 잘 잤다.
잘 잤다.
여기다 대면 안 돼. 자, 여기.
딸란디?
예이. 남기지 말아야.
맞아. 치마 되게 짧다. 이렇게 짧은 치마 보- 입은 거 되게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
어?
가운데로.
강원도 나와보라고?
아, 제대로 들었어?
응.
그치?
가운데로 나와볼래?
가운데로 나와주라고.
가운데로? 아하! 제발 한 번에 좀 알아들어라. 사람 되게 많다.
편안해서 왔음.
싫어서 왔다.
동백이.
맛이 어때?
자본주의 해봐. 돈이 최고야.
하나에 얼마짜리야?
비쌀걸. 이게 얼만지 먹, 보고 먹으면 더 맛있겠지.
하늘 맛있네.
삼천오백 원?
음.
하나 삼천 원.
먹을만해.
하나 거 많이 없네? 화보다, 화보다.
바깥에서 얘를 뭐라고 보고 있다. 문이 열리네요. 그대가 들어오죠.
일 초면 갈 수 있는 걸 삼 분을 돌았다.
첫눈에만.
아, 배 아파.
진짜 개웃긴다.
귀엽네.
거시기하구만. 고추같이 생겼다.
동영상 아니었어?
동영상이야.
지연이가 고추같이 생겼다 그랬어. 와, 바다다.
등대도 버섯 모양이야.
사람 많다.
관광옷이다.
기생 아니야? <laughs> 기생충?
너무 뭐이라고.
뭐이라고. 춥다고.
이거 찍어야 돼, 이거. 잡고 있는 거 찍어야 돼. 이게 시야가 안 맞아.
개인팀이다, 개인 방송. 안녕하세요, 조니티비입니다. 속초, 속초아이를 찾아왔어요.
너무 싫어.
<laughs> 바람이 많이 불어, 바람이 많이 불어요.
정말 싫어. 와, 좋다.
오, 아, 따뜻해.
야, 좋구만.
아, 되게 좋다.
와, 좋다.
되게 쾌적하다.
진짜 좋다.
부럽지?
저 튀어나온 머리가 너무 킹받아. 여기 방에다 사진. 야, 미쳐서 너무 예뻐. 제 청치마, 아, 청바지에 저 푸른색 니트 입으니까, 어.
이게 제일 예뻐. 어.
다 봤고요. 재밌네요.
끝났어요.
만 이천 원의 값어치를 합니다, 여러분. 꼭 오시고요. 주차는 아주 편합니다. 주차 여기, 여기 일 번, 이 번, 삼 번에 저기까지 있거든요. 아주 주차 자리가 많습니다. 사람도 많고요.
자기야, 저 내, 내. 하지만 나의 마지막 길에 마저도 너
또다시 나를 찾아가 그녀 보았어.
안아주는 너를 보았어.
지금 흘린 눈물은 너 또 모른 척해줘.
오, 잘한다. 어.
코요태 노래 맞추기 했는데 양눈이랑. <laughs>
좋아, 비트 좋아.
내 맞춰보라고?
내 모습에서 뭘까, 두 글자야, 두 글자인데.
두 글자야.
미련, 미련, 미련 아닌데? 떠날 수 없으니. 어, 귀여워.
귀여워. 아직도 있구나.
너무 마음에 들어. 너무 좋다, 진짜. 여기 너무 좋아. 쓰레기. 소고기도 사고 돼지고기도 살 거지?
그치. 소고기 뭐야지 뭐야지.
이. 은근히 많네, 짐이.
빠른 장보기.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무슨 일이야? 갑자기 웬, 웬 롤케이크야?
웬 당첨이야?
진짜 어이없어.
야, 개쩐다.
아, 그게 나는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이게?
아, 긁었는데? 아, 여기다 그럴 뻔했어.
나는 그냥 식빵 하나 가지고 오는 줄 알았지?
나도, 나도 그럴 줄 알았어.
아, 그래? 나도 그냥 교환권이라고 돼 있어서 딴 데서 쓸 수 있는 거면 어?
어.
그냥
전화가 왔다. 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네. 아, 저희 지금 마트에서 장 봐서 출발하니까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대박이다.
당첨이 됐고
뭐래? 그 직원이?
어? 데스크에서 <laughs> 줬는데 이런 코팅된 그거 있잖아.
응.
그러니까 돌려 쓰는 거, 어, 돌려 쓰는 거.
그냥 에이포에 코팅된? 어어.
여기서 바로 지금 가져가셔야 된대. 우리가 외지인인 게 딱 티가 나니까 이 점에서만 쓸 수 있대.
어.
지금 바로 안내를 해주시는 거야.
어.
그래서 네, 감사합니다. 이러고 들어갔어. 빵이 종류가 존나 많아. 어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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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만 원어치를 어떻게 채워가야 되지? 근데 아침에 우리 가볍게 먹기로 했는데 이걸 어떡하지? 롤케이크 마침 오늘까지인 게 할인이 붙어 있는 거야.
어. 어.
그래, 누구든 먹어.
와우.
롤케이크 뭐 그냥.
대박이다. 아, 천이백 원만 결제하고 이걸 가져온 거야?
어, 천에
야, 이걸 천이백 원.
천이백 원짜리 롤케이크.
롤케이크 게이득
아, 와, 진짜 로또 샀어야 되는 거 아니야? 갑자기 만 원짜리 더 당첨돼?
진짜.
대박이다.
칠만 원 쓰고 만 원짜리 롤케이크 득템.
아, 너무 우리 추추추추추추추 환상의 호흡이었어, 장보기 진짜.
환상의 호흡이었다, 장보기. 열어주세요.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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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필요 없지? 이것만 들고 내릴까?
어, 강냉이.
어, 어. 아, 소고기를 구워서 바로 먹고 돼지고기 구워서 올라오고. 그제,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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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그래.
좋은 생각이야. 좋습니까?
메스.
지어줘야죠.
이건 이건 집게 이죠. 따다다다다. 메스. 따다다. 자, 집도하지. 비닐을 먼저 제거한다.
오늘 환자 상태가 어떻습니까?
물 환자 상태 아주 좋구만. 이걸 제거하면 되는 건가?
잘 논다, 잘 놀아. 이거 나서 자르기로 하죠. 이거 나서 자르기로 해요.
어려운 환자구만.
딴딴 따다단 딴따다단 따다다다다다 다다.
따다다다 따다.
이거 아니죠, 이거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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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헷갈렸네. 미안하다. 아, 치가 안 하네. 너무 맛있겠잖아. 이걸 찍어주겠나?
오케이.
줌인.
네, 아무 소리가 없네.
아, 내 아직 소고기는 내 거친 생각과 불안한 눈.
고아.
<gasps> 너무 맛있겠잖아.
어, 진짜 냄새 다 배겼다.
네, 바로 이쪽으로.
진영아, 내가 너무 세상에 사는 게 힘들어. 따르던 따르던 딴 딴 따르던.
이거 지금
살짝 가서 조금, 살짝 가서 조금. 전도 열전대로 많이 높대. 상관이 없어요. I don't have 그루브.
어. 지금 일주일 아니면 이 꽃을 못 본대.
어, 정말?
어, 알아봐.
우리 엄마가 너무 좋아할 것.
딱, 딱 일주일 지, 지나면
Take a picture, take a picture.
Take a picture, take a picture.
야야야. 해봐, 이렇게 해봐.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이거 맞아?
어, 났어?
핸드폰 아니, 카메라? 아, 옆으로 하는 거구나?
나는 그거 몰랐네. 아, 여기 양이 있어.
야, 깜짝이야.
양이 어딨어?
여기 밑에 있어.
고기 굽는 거 알고 오나 보다. 어, 지금 약간 혼돈의 카오스.
아, 예쁘니.
소고기 육
놀래겠다. 가지 말아야겠다. 야, 먹어. 빨리 먹어. 그냥 먹어. 당장 먹어. 가지고 와.
숟가락 들고 와.
미쳤다, 너. 미쳤다, 너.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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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미쳤다, 너. 야, 미쳤다.
오, 조심, 조심.
잘한다, 잘한다.
가라앉아.
역시 천안 짬바가.
어, 사람 땀바가.
야, 미쳤다.
이야.
미쳤다, 너. 야, 미쳤다, 너. 돌았다. 예, 안녕하세요. 약간 조용하게 말하게 된다. 저 때깔 걸 내가 인지하니까.
어, 그때까니까.
그러니까 우리 같은 양반인 애들이 있는가 하면, 어, 어.
난리 난리지.
술 갖고 와가지고 다 먹어!
왜냐면 여러 명이서 쓰는 그, 지금, 젓가락, 젓가락.
어, 그니까. 조용히 불도 끼고 그러고. 먹자, 먹자, 먹보자.
먹어, 먹어, 먹어.
시다, 미쳤다. 사진 못 찍었어. 망했다. 양이 너무 얌전하고 귀여워.
어린다.
어떡해? 저럴 수가 있어?
고양이를 바꿔서.
이야, 좀 두껍다. 야, 씨, 버섯 맛있겠다.
뚜껑 뚜껑 닫을까?
응. 응.
있잖아.
나
행복하다. 음! 맛있어?
응.
진짜 맛있어.
응. 당 녹아.
응.
응. 근데 싼데 이 정도 마시면 진짜 괜찮네. 이거 이만 원이야.
응. 와우.
버섯 빼야 될 것 같은데?
어? 뭘? 이거?
응.
안 돼, 근데 안, 안에까지 이거.
너 미친 거 아니야?
냄새.
저 뜯어도 돼요?
우리가 위에
짠.
부메랑 해도 돼?
어, 회사 저기 차에 놓고 와가지고 새 거 했지.
응, 그러니까 뭐 맞네.
찌개물 부자야.
어.
원해?
하나만 줘봐.
<laughs> 아, 가졌다.
이거밖에 없잖아.
집에 갈 때. 집에 갈 때.
냄새나게 배겼을 것 같아. 내일도 해야 되는데. 나 잃어버리면 냄새를 찾아와.
얘 하나 더 있어, 얘도.
어, 맞아. <laughs>
욕심이 많네.
이렇게 노는 거 되게 오랜만이다.
진짜 오랜만이야, 우리 셋이. 제주도에서 어떻게 먹었지?
제주도에서?
제주도 뭐 했어, 제주도에서?
통닭 사놓은 거 기억나. 내가 그리고 일출 보자 해가지고.
<laughs> 우리 둘이 그냥 가만히.
내일 일주일 가야지 안 볼 거야? 동네인데?
돌아왔다.
가야지.
근데 뭐 주문진 가는 거야?
가야지.
그러니까 진짜 가자 하면 간다.
가야지.
운전 어차피 얘가 하니까.
근데 얘가 하니까 그때랑 똑같은 거 아니야?
어. 어.
그때도 일출 보러 갔더니 얘가 있을 거야.
<laughs> 맞아.
우리 둘이 그냥 가만히 앉아.
차 안에 있었던 거 기억나?
그리고 일출이 안 보였어.
안 보였어.
안 보여서 우리 둘이 그냥
흐렸어. 흐렸어. 응, 나중에 가서 내가 동영상에서 좋아?
감성 없는 것들.
말하면 <laughs> 자기야 좋아?
만족해?
너무해.
신기한다.
여기 온다. 만족해? 최고야? 어, 가오리 춤추자. 마주치면 너무 민망하다. 그러면 약간 역방향으로 시작해. 이렇게 등을 앞에 시작. 하나, 하나. 슬기 감성은 일출이야.
이렇게 가야지.
<laughs>
서쪽에서 맨날 일몰만 보잖아.
나도 맨날
어,
동쪽에, 동쪽이 보이면 무조건.
일몰만 보잖아.
얘 진짜 감성적이다. 너, 너 인프티야?
F야, F.
아, 나 완전 T. 나 T랑 J가 엄청 끝까지 나와.
난 F랑 J가 끝까지 나와. 아, 백퍼 조금 나.
난 I만.
I, I만?
I만 끝이고
I는 약간 경계에 있어. I 이쪽에도 F도 있고.
나 경계. 나 I랑 E랑 경계.
나머지는 다 경계에 있어.
음.
너무 좋아.
너무 좋아. 금지시키면은.
<laughs> 몰랐는 거야?
<laughs>
진짜 일상을 탈출하는 게 얼마나 행복한 건지. 맛있어. 밥이랑 먹으니까 더 맛있어.
음.
먹고 아이스크림도 먹어야 돼.
맞아.
너무 좋아. 너무 완벽해.
과자도 있어.
과자도 있네.
뻥튀기도 있네.
무슨 안반데기를 가.
음.
씨. <laughs>
야, 이거 무리였어. 오늘 속초 안 갔으면 몰라.
아, 속초.
아, 맞아.
알차게 잘 갔다 오늘.
응. 아무 계획 없이 그냥 조금 너무 잘했어.
음, 최고였어.
앞으로 계획 세우지 마, 제이.
엑셀 금지시키기.
엑셀 금지시키면 어떡하지? 손으로 그릴지도 몰라.
근데 내가 드라이버잖아? 그러면 얄짤 없어. <laughs> 목적지 없는 엑셀 없지.
어쨌든 대내적인 뭐.
내일 먹을 거래.
<laughs>
술은 우리가 먹는데 왜 취하는 건 얘야?
나 아직도 우리 그 오라카이 호텔에서 얘가 얘가
어, 앱솔루트.
잊어줘.
먹어.
잊어달래.
그래서 우리 셋이 한 병 다 먹고 밤새 변기 잡고 또 했잖아.
다 먹었잖아.
내가 눈을 떠 새벽에 얘 잘 자고 있어. 내 옆에 있었잖아 그때도.
여전히.
<laughs> 거기 문을 화장실 갔는데 얘가 변, 변기 잡고 자고 있어.
얘가 있어. 얘가 나오래.
또 하나 잠든 거야. 그래서 약간 그
아, 그때도 두 개 하나였어, 베드가?
큰 더블 베드가 있었고 옆에 조그만한 게 있어.
있어?
아, 그럼 거기 너 혼자 잤나 보다.
어, 음.
그또 너랑 나랑 같이 산 거야. 근데 되게 오래된 역사야.
어제 와, 되게 이례적으로 너랑 나랑
몇 년 전이야?
아니야.
있네?
서른 살 됐잖아.
그래서 바꾸는 거야?
그래서 바꾸는 거야, 이제 서른.
어, 그럼 나 마흔 살 혼자 할 수 있어?
서른 살 다시 나랑 자야지. 오십 살 얘랑 자고. 환갑 이후로 너 혼자 자고.
아, 환갑?
<laughs> 존버. <laughs> 미사연스 존버.
살아야 돼.
살아야 돼. 근데 그러다 십 년이잖아. 그럼 한 바퀴 더 돌아야 돼. 몇 살까지 살아야 또 십 년을 혼자.
백 살.
백살이면 그냥 혼자 아닐까?
근데 거기까지 못 가. 왜냐면 한 오 년, 오 년만 지나자 얘 옆에 보면 애가 생겨.
그치, 그치.
어. 그럼 혼자 못 자.
이십이, 이천이십이 년이잖아. 이천이십칠 년 되면 이제 있다고 옆에.
음.
우리끼리 갈 수 있는.
그러니까.
용기랑 주고 가야지. 가긴 가는데 이제 애가 있는 엄마들은 가도 애가 계속 신경이 쓰이잖아.
아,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
음.
난 아직까지 그건 잘 이해 못해. 차단하고 조금은 내려놓고 맡고 있는 사람한테 좀 이렇게 맡겼으면 좋겠는데 그게 안 되나 봐.
네가 어, 그, 그거는 우리가 애가 없어 그런 걸
근데 그런 엄마 못 봤어.
그런가 봐.
거야.
그러니까 막상 애가 생기면 다르지.
내가 낳아보면
왜 나와 있는데 애가 이유식을 먹었는지 굶고 있는지 기저귀를 갈았는지 왜 그걸 걱정을 하고 있는 거야.
아니야. 너도 낳고 나가면 그럴 거야.
음.
어, 좋아. <laughs> 좋았다.
좋았다.
확실히 그리고 세신 게 편한 것도 있어.
아, 아까 세희한테 말했는데.
근데 이거 진짜 오래 입어가지고 여기 보인다.
네, 좋아. 어, 어,
너무 좋아.
그럼 있죠 이게.
미쳐, 미쳐. 이거 진짜 오래 봤어.
시스루야, 시스루.
이거 진짜 오래 입었어 너.
애착티.
너랑 여행을 가면 잘 때 언제나 문신이야.
어, 어. 그 사진 보면 있을걸?
더 사고,
그 사진 보면 있을걸?
더 사고 싶어서 검색도 해봤어.
언제나 이거야.
뭐, 뭐라고 원더우먼?
<laughs> 원더우먼 티셔츠.
<laughs> 근데 이거를 진짜 오래 봤는데 원더우먼 써있는 거 처음 알았어.
아, 없어? 이거 없어, 뒤에? 어.
그지?
나도, 나도.
그래?
그 원더우먼 말하는 거야? 그
원더우먼이네.
응.
원더우먼?
아직도 기억나는 게 나의 어떤 그런 발랄함이라고 해야 되나?
어.
이 튀는 성격에 대한 반응이, 그러니까 처음에 슬기가 나를 보고 약간 어, 어, 막 약간
어.
버거워, 버거워, 버거워?
새로운 아이.
이게 뭐 이런 느낌이 있네? 근데 나는 내적 친밀감이 혼자 되게 컸던 것 같아.
음, 음.
음, 그건 기억나.
뭐, 너가 이 반이었나? 네가 강윤정이랑 같은 반 아니었어?
맞아.
그치? 이 반이야, 그럼.
그래서, 그래서 너가 윤정이 기다리느라고 청소하면서 그래.
응, 응, 내가 강윤정이랑 같이 가려고. <laughs> 윤정이, 윤정이 안 간다.
음, 그럼 어? 슬기 안녕? 그러면 어 안녕? <laughs> 그 빨간 안경.
어, 빨간 안경.
아니야. 근데 그리고 또 그 신발 주머니를 보통 뭐 이렇게 들거나 뭐 이렇게 걸고 있잖아. 또 이렇게 들고 뭐 이렇게 이렇게 걸려있어 신발 주머니.
아, 이랬어?
어 안녕? 나를 피하는 거야. <laughs> 부담스러운 거야.
부담스러운 거야.
그럼 이제 강은정이 나보고 나중에 이 엄수한테 출착해. 뭔지 알지? 뭔지 알지? 이 엄수한테 엄수한테 출착하대.
꿋꿋해, 꿋꿋해, 근데 또.
그치?
그래서 솔직히 나랑 집이랑 가까운 방향인데 왜? 육십일 번 타면 나랑 집에 갈 수 있거든? 그럼 이제 지나가다 만나면 복도에서 만나면 응? 슬기야! 어, 아, 안녕?
너가
도망가. 중삼 때 같은 반이었지. 왜 기겁을 했겠냐고. 내가 엄청 붙었거든. <laughs> 그리고 그 옆에 있던 두 번째 희생양. 어, 안녕. 너네 둘이, 너네 둘이 같이 있었잖아.
왜냐면 우리 중일 때 일 년 내내 짝이었으니까.
나의 두 번째. 그러니까.
아, 존나 안 바꿔서.
어, 얘 우리가 막 얘한테 반장이었으니까 빨리 담임한테 가서 바꿔달라고 말하라고.
존나 많이 말했어.
근데
근데 일 년을 잘 한 번도 안 바꿨다는 거지.
어, 한 번도 못 바꿨어.
아, 키순이어서.
키 순서로 앉아서. 어.
우리 맨 뒤에서 두 번째였어.
아, 맞아. 이 번 아니었어.
어.
키 컸네, 키 컸네, 얘네들.
은근 컸어.
어.
깎아요?
녹잖니.
넉자니.
이렇게 오.
이야. 여기다가 푸까?
아, 각자 퍼봐.
각자 자기 맛 푸자.
뭐 하고 올까?
응?
뭐 하고 올까?
우리 씻고 나와서 하자.
그게 뭔데?
어?
뭔데? 씻고 나와서 하자.
그거 왜요?
파란색복인데?
아, 그런 건 재미없어. 나 그런 거 재미없어요. 그런 건 재미없어. 익사이팅한 게 재밌지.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머리,
왜? 킹 받아? 킹 받냐고.
머리 너무 킹받아.
<laughs>
야, 아까보다 더 심해.
상관없어. 내 눈에 안 보여.
아까 각도가 있어. 지금 백팔십 도야, 각도가.
<laughs> 팔십 도 너무 심한 거 아니야? 뭔 상관이야. 잘 건데 내가 내가 괜찮다는데.
어, 정수현 나중에 이거 보고 또 질투한다.
당연하지.
니네 둘이 이러고 놀았냐면서.
<laughs>
개웃겨.
여기 다 있어.
열심히 한다, 슬기. 안 졸려? 너 잘 시간 지났는데?
지나서 지금 약간 각성됐어. 큰일 났어.
안 돼. 술 덜 마셨지? 좀 더 취해야 뻗는데.
어, 더 취해야 그냥 아 하고 자는데. 내 신발이 어디?
이백십구는 있어?
아이 <gasps>
아니, 그거 뭔 그림이야?
몰라. <laughs> 일단 하는 거야.
그림이 있는 거야?
다 하고 알려줄게.
잘, 잘 것 같은데.
뭐 끝이 어디야? 천, 천까지 있는 것 같은데.
지금 몇 번이라고?
이백사십.
다 그렸어?
아니 일단 한 삼분의 일은 그린 것 같은데. 이게 뭐지? <laughs> 이게 뭘까? 나 뭘 열심히 한 걸까? To be continued. 가자고.
물은 조심해.
아, 전에 오셨어요?
네, 여기 언니 이름이 보금이에요.
그래서 일부러 그때
아, 맞아, 맞아. 그, 그 가격 빼드린 게 낫나요? 서비스가 낫나요?
서비스로 주세요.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날씨 진짜 어제 대박이었다. 아, 오늘 야 심하네요.
못 돌아다녀.
사이즈 뭔데?
털.
털이면 대박. 그런데 지켜주면 안 돼?
그런데 시켜달래.
네. 네. 예, 감사합니다.
뭐를?
추로스 고구마 고구마
호두 가자.
간식비 만 원.
붐바스틱
<laughs> 밥 먹는데 굽잖아. 그 저 지붕 때문에 잘 안 보여.
어. 간만에 소스 너무 맛있네.
왜 저렇게 산말이야?
잘못 올라간 사람 많아.
그 빠꾸하는 사람 많아.
많아. 너무 마음에 드는 거야. 그래서 어, 그 어저께 밤에 누워서 노래 끊겼네.
개인적으로도?
<laughs>
아, 비지엠도 있고. 노래방에서.
아, 선곡도. 어, 어, 꺼라.
가자, 쓰기.
와요, 가자.
간다.
둘 다 살렸다.
<laughs> 고생했어.